바보나라 제1대 대통령 출마 선언. 제가 바보나라의 1대 대통령으로서 출마를 선언했습니다.
최고!
자, 여러분, 저희 바보나라는 앞으로 크게 될 것이라고 저는 장담합니다. 왜냐하면 우리는 뭉쳐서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습니다. 지금 일단 서현역부터 나가서 이런저런 일도 많이 해야 되고, 지금 떡볶이도 만들어야 되고, 지금 할 일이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무엇부터 해야 될지 알 수가 없습니다. 지금 여러분.
끝까지 주자로 달리실 겁니까? 끝에 다른 후보를 지지하실 겁니까?
이 인형을 보십시오.
<laughs> 네, 알았습니다. 무슨
저랑 닮지 않았습니까? 이게 바로 제 대답입니다.
아, <laughs> 아, 그렇습니까?
끝까지 여러분과 함께 하겠다고 맹세하겠습니다.
네, 어차피 바보나라에서는 뭐 그 먹튀 그런 거 없으니까요. 중간에 포기하셔도 상관없고요.
아, 그렇습니까?
다른 후보를 지지하셔도 전혀 상관없습니다.
네.
근데 진짜 훌륭한 대통령이 만약에 당선이 된다면 혹시 또 모르지 않습니까? 당선됐지? 이 바보나라를 진짜 잘 이끌어 주시길 바랍니다.
저는 혹시라는 말은 필요 없습니다. 무조건 당선되겠습니다.
머스트입니까?
제가 아니면 누가 하겠습니까?
훌륭합니다.
트럼프야 물러가라! 너를 내가 잡아보겠다.
오, 짝짝! 짝짝짝짝짝! <laughs> 환영합니다. 꼭 부디 끝까지 완주하셔서 좋은 그런 추억 만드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좋은 정책 많이 내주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이경호, 바보나라 이경호 월드 패션 장관님의 출마 선언 선포문이었습니다. 여러분들도 많이 도전해주세요. 짜발!
제발!